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남이 학교를 자주 찾아가는 것은 치맛바람 때문이고, 내가 학교를 자주 찾는 것은 높은 교육열 때문이다. 해석하기 나름이지. 또 남의 딸이 애인이 많으면 행실이 가벼워서이고, 내 딸이 애인이 많으면 인기가 좋아서이다. 그리고 며느리와 딸을 놓고 볼 때, 며느리에게는 시집을 왔으니 이 집 풍속을 따라야 된다. 딸에게는 시집 가더라도 자기 생활을 가져야 된다. Oh my God. 손등이랑 손바닥 확연히 틀리죠. 며느리가 친정 부모한테 용돈을 주는 것은 남편 몰래 돈을 빼돌리는 거고요. 그리고 딸이 친정 부모한테 용돈을 주는 것은 길러준 데 대한 보답이래요. 어쩌면 좋아. <laughs> 그리고요, 며느리는 남편에게 지어 살아야 하고 딸은 남편을 휘어잡고 살아야 된다. 아, 이거 어느 나라 법이야. 자, 그리고요, 남의 아들이 웅변대회에 나가서 상을 받으면 누구에게나 주는 상은 어쩌다 받은 것이고, 내 아들이 웅변대회에 나가서 상을 받으면 실력이 뛰어나서 받은 것이다. 이 또한 해석하기 나름. 또 남이 자식을 관대하게 키우면 문제야 만드는 것이고, 내가 자식을 관대하게 키우면 기를 살려주는 것이다. 그래, 한번 기 계속 살려봐. 정말 문제아가 뭔지 골칫덩이가 뭔지 기 한번 살려봐. <laughs> 그리고요, 남의 자식이 어른한테 대드는 것은 버릇 없이 키운 탓이고, 내 자식이 어른한테 대드는 것은 뭘까요?
당돌하다?
아니, 자기 주장이 뚜렷해서래. <laughs> 두 번만 뚜렷했다가는 어른 패겠네, 패 아주 그냥. 그리고요, 며느리가 부부싸움을 하면은 여자가 참아야 한다. 딸이 부부싸움을 하면 아무리 남편이라도 따질 건 따져야 한다. 아, 그래, 어쩌면 좋아. 또 남이 내 아이를 나무라는 것은 이성을 잃고 히스테리를 부리는 것이고, 내가 남이 아이를 꾸짖는 것은 어른된 도리를 타이르는 것이다. 야, 자기 합리화 너무 심하죠? 글쎄, 보는 시각의 차이겠지. 나도 남한테는 남이 되고 그대도 남한테는 남이 돼. 그지? 그러니까 남, 또 식구 구분할 거 없이 어른의 입장에서 본다면 굳이 글쎄요, 구분할 게 없이 다 이쁘게 보이지 않을까요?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네가 하는 것도 불륜이야. 그렇게 하면. 자, 오늘요, 각각 다른 시각의 차이, 생각의 차이를 얘기했고요. 지극히 <laughs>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냥 재밌게만 봐주세요. 많이 웃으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